아 맞다, 그거 나왔다고 하지 않았나? DRT 제노. DRT 제노도 하나 뽑아줘야지. 로얄도 질리긴 했어.
에요.
먼저 지르는 거 다운이야.
그래서 안돼.
던졌다. 필.
아픈 거야.
언더스나 바로.
A구 다운이야.
들어갔다. 피스나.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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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삐꼬스나.
언더 지른다. 다운. B스나
삐꼬야.
B가
B스나.
농구 스나, 농구 스나, 농구 스나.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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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B 먹어놨지.
이 먹었어.
녹아났어. 삐꾸 나온 거 젠저.
이런다. 그래, 설대, 설대.
아 설대.
설대.
아니 아 벌써 나왔다.
설대 안에, 설대 안에 그대로.
70
앞을 들었다, 앞을 들었다.
70이야.
어우.
그래서
싸우네. 얘 A폭.
내리막 좀
A 설대 하나.
A 뛴다.
A 설대 다운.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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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A 먹었어.
내려와 열려있다.
월샷 해줄게.
언더 언더 다운, 언더 다운. 언더 하나 더, 언더 하나 더. 언더.
농구 하나, 농구 하나. 뒷길에 농구인데? 농구 끝에, 농구 끝에. 뒷길 다운이야. 농구 끝에, 농구 끝에.
네,
언더 나간다.
어,
<laughs>
농구 실각스나였대.
아 내가 로그인 해야 되는데.
아 내리막 쓰지, 내리막 쓰지. 착하게만 하잖아. 봤거든.
A구, A구 스나. 빠졌다. 아, 뭔 플레이냐 이거.
내려와.
좀.
A 스나 하나 있어?
수학인데.
A 설대 쪽 스나?
땐 전진스나, 전진스나.
모나리자 아니네?
이번하게 하네.
A 설대 쪽 스나야.
A 한번 할까요?
아,
뭐 서도
야, 설해봐 형, 설해봐.
풀어줄게.
언더스나 저 언더스나.
언더스나. 빗길 가겠다. 예방.
에방이래.
예방이지. 너네
다리필, 다리필.
아, 다리 붙어있다.
피따길이랑 피따길.
입구 붙어있어.
먼저 까봐.
Headshot.
저건도 다운이야.
아, 방이나 미안.
아, 입구 들었다. 아이고, 놀랐다.
방 패스한다.
입구 들어왔어. 세게.
방이 빠졌어.
아, 센까지
내리막까지.
내려맞추지, 내려맞추지.
센까지.
방 올라가고 내려맞추지.
내리막에 삐 들어왔어. 에이, 뭐, 서러워서.
어. 센서를.
방방 포 안 맞고 에방 먹었다.
원삼 찍어줄게 이제.
에방 싸웠다.
센스나 센스나. 아, 센.
내려맞추지, 내려맞추지.
나 이제 원삼 몰라? 원삼 몰라?
B야 B.
나 크게 돌아서 농구로 가야겠다.
아야, 내려맞춰, 내려맞.
나 크게 돌아서 농구로 갈게.
언더에서
방박필.
아.
어디야?
센지르네, 센지르네 이래.
야, 방.
아, B방.
방 그대로 방 패스짜리, 방 패스짜리.
얘 방 패스. 에방 피십. 에방 피십.
안 보이는데?
언더 저 언더 저 언더 저 언더 내려간다 내려간다.
나갈게.
그래 플레이. 센 니은자스나. 니은자스나. 책방 먹었어.
핵방 하나 있다.
책방 정면
패스나 다운이야.
일자 라플까지, 일자 라플까지, 일자 라플까지, 일자 라플.
낚시.
아,
빠진 거다. 책방 빠진 거야.
안 빠졌는데 니은자 앞에 그러면?
일자 있어?
A 설때 먹었어.
니은자 있을 거야 그러면.
A 설때 먹었어. 야, A 설때 온다. A 설때 하나.
다운이야 다운.
B 스나 보네. 야, A구.
필필필필필.
오. 센스 났다.
일자만 필이야.
적센스나. 내려간다. 아, 적센클. 개구, 개구. 개구 다운. 얘 축구 아니야?
적자철 적자철 인코스 다운.
야, BG에서 사운드. 적계단 하나? 적계단 오징어 캐릭스나?
센스라 필, 센스라 필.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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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센 라필?
깨벽다 깨벽다. 몸폭이냐? 야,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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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아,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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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쐈다.
이 계단.
아,
야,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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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예. 책방 책방 책방.
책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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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70 70 빠진다.
P70. 다시 책방으로.
나이스.
나이스.
와.
아비.
그냥
저 페퍼 안 맞다? 오, 아, 에방
꼭대기 자리 다운이거든.
나이스인데? <clears throat> 오빠, 아이고, 애저포.
예전 몰래 먹어놨어. 센 해볼래?
이거 나 천막 이아리폭 한번 까.
내가 센해놨게, 내가 센해놨게. 일단 이거 B롱 클이었어요.
천막 이아리폭 안 맞았다.
예전 먹혀있는 포.
이거,
아, 위에 애쇼 위에 대놓고, 애쇼 위에 대놓고 센이 쨘다.
A 다운이야. A로 와볼래?
나이스, 나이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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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B에서 이간
A 설대 피따게.
얼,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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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스나 필, 로켓 스나 필.
A 사운드에 B 하나 A 하나 넘어
로켓 다운,
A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폭 같다 얘. 패스했나 본데? 영설주? 야, 왔다 왔다. 애쇼 아래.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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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데모.
나이스.
나이스.
세니는, A 할까요?
투스나야 투스나 투스나.
이출터.
나 B 들어갈게.
이번에
나 B 들어가면서
우리 A 엇박 둘 중. 설 천천히
아,
다운이야.
와.
내가 형 먹고 있을까요? A 폭 두 개.
예전 다운이야.
나이스. 에방폭 하나 더. 에방폭 세 개.
템포 템포 템포.
애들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 포기했거든?
샌들 샌들 샌들.
예.
형 이거 대문으로 하나 갖고 하나 월샷 간다.
미쳤다.
센부 센부 센부.
이러면 에이클 아니야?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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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에 센부 했던 애.
얘 샌브스나였어.
얘가 센부였던 애.
A 설할게.
아, 나 쓰레기 먹고 나.
애쇼 아래 애쇼 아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래, 이거래, 이거래. P1, 13, 13.
총 간다. 총 간다.
예스.
나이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푸방은 근데 애전 싸움이 제일 재밌는 것 같긴 하다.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분들 서든어택에서 이제 SP 거래 많이들 하시는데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더라고요. 네이버에 아이템땡스 검색하시면은 맨 위에 로켓 아이템땡스 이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 사이트에서 서든어택 선택하시고, 보시다시피 여기 아이템땡스에서는 본인 인증, 휴대폰 인증, 계좌 인증 이거 세 개 다 하셔야지 거래가 가능해가지고 절대로 사기 당하실 수 없는 구조고요. 1000SP당 2300원 시세도 나와 있고, 그리고 이번에 아이템땡스에 개그맨 이상준 씨도 홍보에 합류를 하셨는데 그만큼 신용 있는 거래 사이트 아이템땡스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